어, 여러분 오늘 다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목사님이 지금 설교 영상을 촬영하는 곳은 유년부실이에요. 여기에는 사람이 한 명도 어, 없기 때문에 목사님이 마스크를 벗고 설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은 언제 떨리고 긴장이 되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언제 그런 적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날, 어, 뭐 우리 삼 학년, 이 학년 친구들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일 학년 친구들도 뭐 입학식을 하지는 않아서 잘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초등학교를 가야 된다는 사실이 우리를 두렵게 하거나 떨리게 할 때도 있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이야기를 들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나요? 어, 어, 뉴스나 이렇게 주변 사람들, 어른들이 이야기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너무 많아져서, 어, 두려워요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을 때 여러분들은 같이 두려워 떨고 있나요? 아니면 무서운 놀이기구를 타거나 이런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 두려움을 느끼나요? 아니면 이렇게 살 얼음판을 걸을 때 두려움을 느끼나요? 어, 여러분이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두려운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목사님은 생각해요. 아마 목사님이 이렇게 화면에 보여준 것 외에도 여러분들은 두려움과 무서움을 느끼는 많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요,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보여줬던 그 사진을 한 번 더 떠올려 보세요. 살 얼음판, 그러니까 딱딱하지 않고 조금만 얼어있는 그 얼음판을 걸어갈 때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여러분 아마 두꺼운 그런 두께의 얼음을 위를 걸어가는 것은 전혀 두려운 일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얇은 얼음 위를 걸어가야 한다면 아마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 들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을 만났는지 목사님이 다 알고 있지는 못해요. 어떤 친구는 몸이 아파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학교 가는 것이 어렵고 또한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때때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을 만나도록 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두렵고 우리가 무서운 마음이 들지만 그 일을 만나도록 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무슨 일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어떤 일을 명령하셔서 우리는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은데 시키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 시키지 마세요. 하나님 너무 무서워요. 하나님 이렇게 살얼음판 같은 곳을 걷는 것처럼 무서운 일을 저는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해야 될 때가 있다고요. 누구의 명령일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정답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두려운 일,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살펴볼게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인데요. 구약성경 삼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함께 집에서 말씀을 펴고 찾아주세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모세 할아버지 기억나죠? 그 모세 할아버지로부터 여호수아라는 사람으로 넘어오는 그 이야기를 오늘 목사님하고 같이 함께 살펴볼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시작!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여러분, 집에 있는 친구들 다들 이 제목 같이 따라 읽었죠? 우리 집에 있다고 해서 말씀의 제목을 어, 뭐 안 읽거나 그러지 않고 있죠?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어, 여러분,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모세 할아버지가 왜 우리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켜주셔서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끌고 애굽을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거, 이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저 멀리 이제 강 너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 있거든요. 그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일만 남았는데 그만 모세 할아버지는 건너기 전, 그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전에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쭉 이끌어왔던 그 지도자 모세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막 웅성웅성 되기 시작했어요. 야, 우리 망한 거 아니야? 야, 우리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야, 모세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우리 이제 망하는 거 아니야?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나? 어떻게 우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여기 코앞인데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웅성웅성 웅성웅성 하기 시작했다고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만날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엎드렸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이 사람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야 할 여호수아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지금 딱 처음으로 생뚱맞게 등장한 건 아니에요. 모세 할아버지 밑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배웠고 또 하나님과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는지를 직접 보고 배웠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충분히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만한 자격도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 할아버지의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끌고 저 건너편 가나안 땅에 가서 전쟁도 해야 되고 싸움도 해야 되고 농사도 지어야 하는데 그걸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마치 지난 시간에 목사님이 여러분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라고 했던 그 이야기처럼 이번에는 똑같은 그 마음을 여호수아 선생님이 갖고 있었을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누군가 가르쳐 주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네가 이스라엘 좀 이끌어야겠다. 어, 여러분, 이 여호수아가 하기 싫은 일을 만났어요. 두려운 일을 만난 거죠. 누가 만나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딱 데려다가 야, 오늘부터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땠다고요? 두려웠어요. 떨렸어요. 하나님 저 못해요. 하나님 저 할 수 없어요. 라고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요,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셨다고요? 여호수아에게 하셨다고요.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마.
여호수아야, 놀라지 마. 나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할 거야. 나 하나님이 너를 지켜줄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 말을 따라서 가기만 해. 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그래도 저 못해요. 아, 저 진짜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여호수아는요, 모세 할아버지가 했던 그 일을 이어받아서 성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도 두려운 일, 힘든 일, 걱정되는 일을 만나게 할 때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다 계획하셔가지고 야, 골탕 먹여봐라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려움을 당하도록 허락하실 때가 있다고요. 하나님, 전 싫은데요. 하나님, 저는 못하는데요. 여러분, 여호수아 같이 그런 마음을 먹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현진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주하나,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예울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일, 힘든 일이 공부나 학교에 가는 것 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여러분들이 점점 더 자라면서 어렵고 더 큰 힘든 일이 찾아올 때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기 싫어요 라는 마음이 들 때도, 두려울 때, 걱정될 때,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호수아는 두렵고 또 무섭고 떨리는 상황 가운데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도 평생을 살아가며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어떤 어려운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것이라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목사님이 광고 하나 할 게 있어요. 어, 그 여러분 우리 십이월 말이 되면 항상 했던 거 있죠. 그렇죠. 자, 성탄 발표회. 우리 항상 성탄 발표회 했었는데요. 올해는 작년처럼 많은 인원이 모여서 성탄 발표회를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성탄 발표회를 진행할 건데요. 자, 유년부는 목자 옷을 입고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 한 곡을 가지고 축하할 건데요. 자, 많은 유년부 친구들이 참가할 수는 없고 선착순 열 명을 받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연습은 목사님이 이제 영상을 집으로 보내주면 그 영상을 가지고, 어, 동작이랑 노래를 연습해 오면 되고요. 십이월 오일 토요일에 교회에 나와서 같이 맞춰보고 영상 촬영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거나 뭐 문의사항이나 신청할 사람은 목사님이나 최하늘 선생님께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락처 나가죠? 자, 여기에 신청해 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